안녕하세요. 꼬꼬단어장 벌써 5탄이네요. 오늘도 수능과 토익, 토플에서 자주 출제되는 단어들 암기 비법 알려드릴게요.
3단에서 con이란 접두어가 함께라는 의미였죠. concede에서 cede라는 접미사는 가다라는 의미예요. 결국 concede는 함께 가다, 즉 상대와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기 것을 내어준다라는 의미에서 양보하다, 인정하다 라는 뜻으로 발전한 거예요. 특히 마지못해 인정하고 양보하는 거랍니다. 물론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인정하다는
admit, admit
입니다. 그럼 cede 앞에 pre라는 접두어가 있으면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precede는 앞서다, 선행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recedent는 선례, 전례, 즉 앞선 사례라는 뜻이고요. precedented는 선례가 있는, 그리고 수능 필수 단어인 unprecedented는 전례 없는 이란 뜻입니다.
자, 이제 단어 뜻 테스트 볼까요? 제가 발음하면 뜻 말해주세요. Concede, concede. Precede, precede. Precedent, precedent. Precedented, precedented. Unprecedented, unprecedented. 저번 꼬꼬단 4탄에서 aspire 생각나시죠? 어디를 향해서 숨쉬며 살다, 즉 갈망하다 라는 뜻이었죠. 이거와 비슷한 뜻을 지닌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일상대화에서 엄청 잘 쓰이는 want, hope, wish, desire 같은 쉬운 단어들 말고요. 가능하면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들 위주로 설명해 볼게요. 먼저 crave는요, 음식이나 욕구 표현에 자연스러워요. 예문에 I'm craving ice cream에서 아이스크림을 무척이나 갈망하다, 즉 엄청 대빵 먹고 싶다는 말이죠. 발음해 보실까요? Crave. 혹시 잘 안 외워지시면 아이스크림의 크와 crave의 크를 같이 연상하면서 예문 속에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long이란 단어는 원래 긴 또는 오랫동안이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마음 깊이 바라다, 즉 갈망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long이 결국 문어체로 갈망하다라는 동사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yearn은 진짜 문학에서 주로 나오는 말로 간절히 애타게 바랄 때 쓰는 갈망하다입니다. 예문 속에 He yearned for her embrace처럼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